드립니다. 재밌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먼저 수어 단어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농부. 두 번째, 죽음. 세 번째, 나무. 제목, 농부와 죽음. 가난에 찌들어 사는 것에 지쳐버린 노인이 있었어요. 노인은 산에서 해온 나무를 팔아 근근히 끼니를 때우며 살아가고 있었죠. 그날도 노인은 변함없이 나무짐을 잔뜩 실어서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너무 무겁고 힘들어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싶은 생각만 들었어요. 신이시여, 왜 저는 이렇게 가난한 겁니까? 저는 아내와 아이들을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가족들은 겨우 딱딱한 빵 하나 먹기도 힘듭니다. 게다가 우리 가족은 돈이 없어 추위와 배고픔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기쁘고 즐거운 일이 제게 한 번이라도 있었나요? 이럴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요. 차라리 내게 죽음을 주세요. 그러자 노인의 하소연을 듣고 있던 죽음의 신이 노인 앞에 모습을 드러냈어요. 노인장, 나를 불렀소? 죽음의 신의 말을 걸자 깜짝 놀란 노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게 말이죠. 만약 당신이 내게 화를 내지 않는다면 이 무거운 나무짐을 집까지만 함께 데려다 줄 수 있는지 부탁을 하려고요. 질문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 가난한 노인은 무엇을 팔아 근근히 살았을까요? 둘째, 죽음의 신이 나타나자 노인은 왜 말을 바꿨을까요?
여러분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